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환입니다. 제가 사십팔 시간 단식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십팔 시간 하기 전 제 상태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하고 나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고 음식을 먹은 후에 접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단식을 하고, 단식의 목적 자체는 염증 제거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걸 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보상을 얻었는데요. 일단 그 보상은 나중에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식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일단은 어, 하고 나서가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뇌가 맑아지고 그 다음에 공부도 잘 되고 집중력도 올라가고, 그리고 늙었던 세포들이 다시 죽었다가 그걸 다시 젊은 세포로 바꿔주는 과정이, 이거를 자가포식이라고 하죠. 늙은 세포를 먹고 그 다음에 젊은 세포를 교체하는 거, 이 과정 자체가 제가 어, 열, 열여덟 살인데 제가 굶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헬스를 해가지고 삼시세끼를 다 꼬박꼬박 챙겨 먹었는데, 어, 그, 그, 그래서 제가 이제 세포를 바꿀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 좀 공부를 하면서 지식을 쌓고 이제 다이어트 단식을 알게 되어서 어, 세포를 바꿔서 운동을 해봤는데, 이게 근육의 그런 근신경계가 좀 더 잘 느껴지는 기분이더라고요. 원래 광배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위쪽만 약간 자극이 느껴졌었는데, 이제는 약간 광배근의 그 모양의 결대로의 그 자극이 완전 느껴지고, 느-, 그 광배근의 모양대로의 그 자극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부채 모양 있잖아요. 광배근 모양이 이게 다 느껴져가지고, 아, 이거 자극 진짜 잘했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으로도 한 달에 한 사십팔 시간을 굶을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얻게 된 정보는 무엇이냐면요. 일단 제가 어, 버터를 먹고 그 다음에 아예 설탕, 나트륨, 밀가루 이런 걸 아예 안 먹으면서 이제 단백질로 소고기 같은 양질의 grass-fed 고기를 먹었는데, 이제 피부가 막 그렇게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약간 내가 왜 안 좋은 걸까, 호르몬 때문인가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제가 버터에 이제 그런, 저희가 먹는 버터가 앵커 버터거든요. 앵커 버터에 이제 유당이 약간 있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유당 알레르기가 있던 사람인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유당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인데 저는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어, 그런 프로틴을 먹어도 바로 여드름을 올라오고, 그래도 그냥 먹었었죠. 그냥 호르몬인가 하고, 호르몬이 아니라 결국 장이 염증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먹었던 건데, 이제 유당 같은 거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이제 버터를 먹으면 오히려 장이 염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혹시 자신이 음, 앵커버터, 기버터를 먹지 않고 그냥 버터를 먹었을 때 이게 여드름이 없어지지 않거나 그랬을 때 자신이 한번 유당 알레르기가 있는지 아닌지, 유-, 유당 알레르기가 있지 않은가 한번 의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밀, 어, 뭐냐, 그, 어, 오, 아침에는 올리브 오일을 먹고 그 다음에 앵커버터를 끓여가지고 불순물 그런 카제인하고 그다음에 유당을 제거한 그런 깔끔한 기버터를 먹으면서 건강을 다시 되찾아볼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단식하면서 소금을 꼭 드셔야 합니다. 물론 살기 위해서 미네랄을 채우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 염증 있잖아요. 그 염증이 저희가 땀으로 배출되기도 하지만 그 염증 자체를 이제 소금물이 갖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단식하다 보면 오줌을 한번 싸보시면 오줌이 약간 노란빛이 될 겁니다. 그 비타민 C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염증의 색깔이 약간 그런 색깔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금물을 수시로 드시면서 그런 노폐물과 염증을 빼주시는 거에 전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